나한테 애걸복걸 매달리면서 왠지 그냥 눈빛이 섬뜩했어. 무슨 짓이라도 금방 저지를 것처럼. 한나영 걔 아주 그 불려 보통이 아닌데 우리한테 앙심이라도 품고 그러는 거 아닐까?
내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선희한테 자꾸 미안한 생각이 들어. 지난번에 밤에 갔을 때도 보니까 날 많이 원망하면서 살았던 것 같더라고. 만약 그때 선희가 우리 아빠 딸이 됐더라면 지금처럼 이렇게 악연으로 만나진 않았겠지?
나예요, 이민재.
그래, 나한테 한 짓이 있으니 찜찜했겠지, 이민재. 예측한 대로 날 용의선상에 올렸다 이거지? 그럼 이제부터 쇼타임인가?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무슨 일이에요? 전화도 없이. 혹시 내가 불쌍해서 위로의 말이라도 해주러 왔어요? 개처럼 쫓아낼 땐 언제고. 난 위로나 동정 같은 거 필요 없어요.
어젯밤에 술 마셨어요?
술이라도 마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능력 인정받으면서 잘 다니던 회사에서 그 지경이 돼서 쫓겨났는데. 맨정신으로 있자니 모욕당한 일이 자꾸 떠올라서 술 좀 마셨어요. 왜요?
어제 회사 끝나고 뭐 했어요? 어디 갔었어요?
그 꼴로 쫓겨나서 어딜 갈 수가 있겠어요? 모든 게 까벌려져서 세상이 전부 날 비웃는 것 같은데. 술 잔뜩 사갖고 와서 집에서 철학 맞게 혼자 술 마셨어요.
정말이에요? 다른 데 간 일 없어요?
내가 지금 거짓말이라도 한다는 거예요? 들어와서 종일 술 마시다 밤에 친구 집에 갔다 왔어요. 혼자 있다간 죽을 것 같아서. 우리 오피스텔 CCTV 확인해봐요. 들어오고 나간 거 다 찍혀있을 테니까. 근데 기분 나쁘네. 그런 걸 왜 물어봐요? 무슨 일 있어요? 난 또 내 걱정돼서 온 줄 알았는데 아니네. 뭐예요? 꼭 내 알리바이 확인하러 온 형사같이. 꼴이 왜 그래요? 무슨 일 있어요?
그래. 그럴 일 없지. 당신이 그럴 이유가 없지.